ROE.
ROE가 정말 중요하고 순이익이 높을수록 대체 불가능한 독점적인 기업이라는 뜻인 거고.
주식은 이제 1불이라고 싼 게 아니고 1000불이라고 비싼 게 아닐 수도 있다.
그쵸. 그거를 이거 혹시 한번 슬라이드 한번 보여주시고요.
예. 아, 볼까요?
이걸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예.
자, 보시면은 여기 5억 자본금이라고 되어 있는 게 제 돈 5억 원으로 카페를 창업을 한다라는 거를 다른 말로 자본금이라고 얘기를 해요.
예.
내 돈 5억 원.
음. 음.
근데 이제 1년 동안 카페를 운영을 해가지고 1억 원의 순이익이 생겼어요.
음.
여기서 순이익의 뜻은 비용과 세금 다 제하고 내 손에 남은 게 순이익이란 뜻이고, 그러면 5억에서 투자를 해가지고 1억을 번 거니까 그럼 지금 수익률로 따지면 20%잖아요.
1년에. 그쵸?
그렇죠?
네.
이 20%를 우리는 ROE라고 불러요.
ROE.
네, ROE라고 이제 많이 말씀을 드릴 텐데, ROE가 낮은 기업이 좋을까요? 높은 기업이 좋을까요? 당연히 높은 기업이 좋겠죠.
높은 기업이,
근데 이 순이익을 내가 올리기 위해서 뭐 내가 제품을 파는 사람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네. 네.
샤오미 스마트폰을 파는 사람인데 순이익을 올리기 위해서 샤오미 폰 하나의 가격을 300만 원 받으면 팔릴까요?
음. 깜팔이죠.
안 팔리죠.
예. 싼 게 많은데 왜 싸고 좋은 게 많은데. 예.
그쵸, 그쵸, 그쵸. 뭔가 비싸게 팔면은 누군가 받아줘야지 비싸게 팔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렇게 비싸게 팔려고 했을 때 사주는 이유는 뭔가 그만큼의 가치를 주니까 사주는 거고, 그리고 대체할 게 없으면 사준단 말이에요.
어, 그렇죠.
그쵸. 그러니까 다시 역설적으로 말하면은 ROE가 높은 기업에 투자하면 그냥 게임 끝이에요.
아,
왜냐면은 순이익이 높다라는 얘기는 대체 불가능한 기업이라는 뜻인 거예요. 그러니까 비싼 가격을 막 불러도 사람들이 산다라는 뜻인 거거든요.
음,
근데 반대로 얘기를 하면은 ROE가 낮은 기업은, 그리고 점점 점점 낮아지고 있는 기업은 망할 징조가 보이는 기업이에요.
음.
샤오미를 300만 원에 런칭을 했어요.
네.
근데 안 팔려요.
네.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가격을 200만 원으로 낮추겠죠.
낮추죠.
그쵸? 근데 200에도 안 팔려.
어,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또 150, 100 팔릴 때까지 계속 낮출 거 아니에요.
계속 낮춰야지. 네.
그럼 순이익은 어떻게 돼요? 순이익은 계속 박살 나겠죠. 그래서 장사가 안 되는 기업이 식당도 그래요.
음,
제일 먼저 하는 게 가격을 낮춰요. 그러면은 ROE 트렌드를 우리는 기업마다 볼 수가 있는데, ROE 트렌드가 점점 떨어지는 기업은 그 기업의 핵심 가치가 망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기들이 가격으로 지금 승부를 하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어, 어. 음,
그러면 이 기업은 저는 엔간하면은 장기 투자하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순이익이 망가지고 ROE가 박살나고 있는 기업은 바로 팔아야 돼요.
바로 팔아야 된다.
네, 대표적인 예가 인텔이 2020년부터 ROE가 박살나서 떨어지기 시작을 해요.
오, 음,
그때가 고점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머리에 기억을 해두세요.
ROE.
ROE가 정말 중요하고 순이익이 높을수록 대체 불가능한 독점적인 기업이라는 뜻인 거고, 이제 워런 버핏의 예를 들면은 워런 버핏은 ROE가 15% 이상인 기업만 보고 투자할지 말지 계속 봤다, 유심히 봤다.
음, 네,
그거를 기억을 해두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제가 말씀드릴 거는 싼지 비싼지 우리가 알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요걸 다시 한번 보여주시고, 싼지 비싼지 확인하는 지표가 이제 예를 들어 가지고 제가 카페 창업을 아까 전에 5억 원에 창업을 했다라고 그랬잖아요.
네, 음, 네,
근데 이제 대표님이 보니까 제 카페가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음,
그래서 10억 원의 지분을 다 인수하겠다라고 저한테 제안을 하신 거예요.
네,
그러면 여기에서 나온 10억의 뜻이 뭐냐면은 기업으로 따지면은 시가총액인 거예요.
음, 음,
시가총액의 뜻이 뭐예요? 그냥 지분을 100% 다 산다라는 뜻이잖아요.
네,
그리고 시가총액을 구하는 공식은 주가 곱하기 주식 수잖아요. 그게 시가총액이니까 모든 주식을, 모든 지분을 내가 산다.
네,
그게 10억이란 뜻인 거고, 그럼 이게 10억이 싼지 비싼지 대표님 입장에서 머릿속으로 계산기를 굴리실 거 아니에요.
네, 네, 그쵸.
아, 내가 이 카페를 10억을 주고 사면은 본전치기 하려면 몇 년이 걸릴까라고. 그러면 몇 년 걸려요? 순이익이 1억이니까 10년 걸리죠.
10년 걸리죠. 예,
그게 PER의 개념이고, 네.
퍼,
그래서 PER가 10이란 얘기는 순이익 10년치를 모으면은 시가총액이 된다라는 뜻인 거예요.
음,
네. 쉽죠?
내가 10년 지나면 내가 투입했던 돈이 나오는 거네.
맞아요. 본전치기가 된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네, 맞아요, 맞아요.
10%짜리네요. 연 10%짜리.
근데 요거의 최대 단점이 하나가 있는데, 미래 성장성이 결여되어 있어요.
예.
PER는. 예를 들어 볼게요.
음,
요 빨간색 연필이 카페라고 생각을 해보시고, 카페 A랑 카페 B가 있는데, 카페 A의 PER도 10이고 카페 B의 PER도 10이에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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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지금 의사결정을 할 수가 없잖아요.
퍼만 보면 똑같은 회사죠.
PER만 보면 똑같은 회사니까.
네,
근데 이제 이 똑같은 회사인데 이걸 카페라고 제가 항상 예를 드는데, 요 빨간색 카페는 그냥 아파트 단지 내에 있어서 그냥 성장도 뭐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고 그냥 꾸준히 장사되는 데고, 네네네.
네, 어. 동네 주민증 카드. 네.
요 검은색 요거는 산업단지 안에 있어서 내년도에 근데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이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네. 음.
그러면 이게 PER는 똑같지만 여기다 투자해야 될 거 아니에요.
미래가 밝군요.
그쵸.
네.
검은색에. 그러면 검은색 요거를 비교하기 위해서 만든 또 다른 지표가 있는데, 그게 제가 오늘 강조해서 말씀드린 PEG라는 지표예요.
음, 음.
아까 전에 배웠던 게 ROE고, 순이익 나누기 자본, 이게 ROE라는 개념이었던 거고,
어. 어. 내가 5억을 태웠는데 1억을 벌면 ROE가 20이네요.
그쵸. ROE가 20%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PEG라는 지표는, 요 PEG를 구하는 공식은 뭐냐면은, PER 아까 전에 10 똑같다 그랬잖아요.
음. 네네.
PER 나누기 미래에 벌어들일 순이익 성장률을 나눠준 게 PEG예요.
음. 순이익 성장률? 네.
네, 순이익 성장률을 나눠준 게 PEG예요. 그러니까 순이익 성장률이 삼성전자 그 공단 카페는 어마어마하게 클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러니까 큰 수를 나눠주니까 PEG 값은 작아지겠죠.
네.
그쵸?
네.
그래서 PEG 값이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저평가된 거예요.
그러면 여기 밑에서 순이익 성장률이라는 게 어떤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EPS라고 주당 순이익 성장률을 나눠준 건데, 요거를 우리가 직접 구할 필요는 없어요.
EPS. 어, 어,
네, 이거를 찾아보는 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거를 이제 미래에 앞으로 한 3년에서 5년 사이에 미래 성장률이, EPS 성장률이 연평균 어떻게 될 것이냐라고 전망해 놓은 게 있거든요.
어, 전망이.
네, 그 전망치가 커지면 커질수록 PEG 값은 작아질 거 아니에요.
네네.
맞아요.
네.
그래서 그게 작으면 작을수록 좋은 주식인 거예요.
아, 그러니까 주당 순이익이 뭐 매년 뭐 이렇게 10, 20%씩 막 자라는 회사가 좋은 거지 10%씩 자라는 회사보다는 20%씩 자라는 게 훨씬 좋은 거다.
네. 그쵸, 그쵸. 20%씩 자라는 회사는 20으로 나눠주는 거니까 PEG 값이 더 작아질 거 아니에요. 네,
쉽게 얘기하면 한 주에 대한 순이익인데 한 주에 대한 순이익이 커지면 내가 한 주 갖고 있으면 권리도 커지는 거야.
맞아요. 음, 그쵸. 그렇게 보셔도 되죠.
어, 매달 매년 들어오는 돈이 자꾸 점점 커지는 거네. 시간이 갈수록.
그렇죠. 그렇죠. 왜냐하면 우리가 주식을 갖고 있는 것 자체가 주주가 되는 거니까, 회사의 일부를 소유하는 거니까, 내가 소유한 회사가 매년 막 30%씩 50%씩 폭발적으로 성장을 해.
그러니까 어,
그럼 이 회사 주식 사야죠.
사야죠.
지금 PER가 비싸 보여도 사야죠.
사야지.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지금 누가 더 저평가되어 있는가 이 얘기를 하자 보면은, PER만 보면 엔비디아 PER가 지금 40에서 50 정도 되는데, 맥도날드는 30대거든요.
음, 어.
그러면 PER만 보면 엔비디아가 더 비싸잖아요.
그러네요.
근데 미래 성장 가치까지 감안한 PEG를 보면은 맥도날드보다 엔비디아가 PEG 값이 더 낮아요. 그래서 이거 보는 법을 제가 한번 사이트로 보여드릴까요?
네네. 여러분, Seeking Alpha라는 사이트에서 PEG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자, 그럼,
그래서 지금 잘 안 보이실 수 있으니까 제가 화면을 키워 드릴게요.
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돋보기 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네네.
돋보기 되어 있는 거에다가 내가 투자하려고 하는 회사, 예를 들어서 아까 전에 맥도날드 예를 들었잖아요.
어, 네, 맥도날드. 예.
맥도날드의 ticker명이 MCD거든요.
그러네요. 맥도날드. 예.
네, 그래서 여기에 맥도날드를 MCD에 들어가서 그 다음에 이제 valuation이 싼지 비싼지 보는 데거든요.
음. 네, Seeking Alpha 사이트입니다. 예.
네. 그래서 valuation 여기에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PEG 값 우리 배웠잖아요.
음. 네네.
여기에서 PEG 값이 맥도날드는 지금 3.49예요.
3.49 PER를 EPS 성장률로 나눈 게 3.49다.
네. 나눈 게 3.49. 근데 이게 작으면 작을수록 제가 저평가된 거고 좋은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좋은 거라, 어. 네네.
그래서 이제 엔비디아를 보면은 여기에 이제 valuation에 들어가서 엔비디아의 지금 PEG 값을 보면은 1.13이니까 맥도날드보다 지금 훨씬 저렴한 가격에 거래되고 있는 거예요.
네네. 어, 3분의 1이네요.
네. 근데 지금 보면은 여기 위에 있는 PE 값이라고 돼 있는 게 요게 PER를 영어로는 PE라고 표현하거든요.
네. 네.
근데 엔비디아의 PER 값은 지금 51.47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네요.
그쵸? 근데 아까 전에 맥도날드를 보면은 맥도날드의 PER 값은 아까 51.47이 아니라 25.85니까 PER만 보면은 맥도날드가 더 좋아 보이잖아요.
네. 음. 맥도날드가 반값이네요, 반값.
네, PER만 보면 좋아 보이는데 미래 성장 가치까지 반영해서 보면은 맥도날드가 지금 너무 비싼 상태인 거예요.
음. 아, 엔비디아가 3분의 1이니까 PEG 값이 EPS 성장률은 훨씬 세다, 애들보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지금 시선으로만 보면은 비싸 보이는데 미래 성장치까지 보면은 지금 비싼 상태가 아닌 거예요.
음. 근데 이게 이런 거네. 그러면 이렇게 만약에 예를 들어 PEG 값을 보면 지금 당장은 맥도날드보다 엔비디아가 싼 건데 PEG 값을 보면 엔비디아가 싼 거야.
네, 네. PEG 값을 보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
대부분의 사람은 PER를 보거든요.
어, 어.
개미 투자자 포함을 해서.
그래서 이제 이거를 만약에 샀어, 오늘 내가.
네. 음,
샀는데 한두 달 기다렸는데, 아씨, 기별이 없어. 내리지도 않고.
음, 아,
막 이러다가 이제 또 다른 데 가서 노는 거지. 왜냐하면 이게 장기적으로 이렇게 효과가 묻어서 이렇게 스며드는 건데, 단기적으로는 어디로 갈지 아무도 모르는 거죠.
음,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장투할 때 유리한 지표다.
맞아요.
근데 이제 약간 핵심은 그거네. 그러면 EPS가 주당 순이익이 앞으로 장기적으로 어떻게 성장할 것인가에 대한 예상 이게, 그게 힘든 거네.
네. 그게 정말 중요해요. 핵심을 완전히 지금 찍으신 건데,
예.